안녕하십니까. 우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부터 운행이 중단되었던 알 팔천팔백십오 번 시외버스인 평택, 안중, 송탄, 청북, 인천 간 시외버스가 증회 운행을 하오니 시간표를 참고하시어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평택 출발 인천행 시간표입니다. 다음은 안중 출발 인천행 시간표입니다. 다음은 송탄 출발 인천행 시간표입니다. 다음은 인천 출발 평택, 안중, 송탄 방면 운행 시간표입니다.